자, 삼백칠십삼 번 봅시다. 다음 그림과 같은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주어지지 않은 각의 크기와 변의 길이를 모두 구하여라 그랬어. 자, 삼각형이 이렇게 있단 말이야. 자, 그러면 세 변의 길이가 주어지면 코사인 변형을 사용한다고 그랬잖아. 자, 그러면 코사인 변형이 일반적인 형태가 얘야. 자, 얘를 관찰해 보면, 자, 여기서 요 각을 구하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뭐냐면 여기, 여기, 여기란 말이야. 자, 그래서 이비씨면 요 길이 요 길이야. 낀 각처럼. 그 다음에 요거 제곱 더하기 요거 제곱 빼기 요거 제곱이 된다 이거지. 자, 익숙하지 않아서 되게 복잡하게 보일 텐데 익숙해질 때까지 반복하면 된다 이거야. 반복하면 돼. 자, 그러면 코사인 A 구해봅시다. 코사인 A. 자, 이비씨. 이 곱하기 B. B가 이죠. C가 루트 이. 이렇게 되는 거고, 이렇게. 자, 그 다음 B제곱, 요거 제곱. 그 다음 C제곱, 요거 제곱. 이가 되는 거고, 마이너스 A제곱, 요거 제곱. 이렇게 된다 이거지, 이렇게. 자, 그럼 계산해 봅시다, 이제. 계산해 보면 얘는 사 루트 이가 되는 거고, 이렇게. 자, 얘는 육, 얘가 마이너스 앞에 거 제곱하면 삼이고, 곱해서 두 배 하면 이 루트 삼이고, 뒤에 거 제곱하면 일이지, 이렇게. 자, 그러면 얘는 사 루트 이분의 얘가 사를 빼니까 이죠, 이. 육에서 사를 빼니까 이. 이 마이너스 이 루트 삼. 뭐 정리해보면 이 루트 이분의 일 마이너스 루트 삼인데 유리화 하더라도 특수각이 아니야, 지금 보니까. 루트 이 루트 이 곱하면 사분의 이 루트 이 마이너스 루트 육이야, 이렇게. 특수각이 아니기 때문에 A라는 각을 구할 수가 없다 이거지. 자, 그럼 두 번째 거 코사인 B 구해봅시다. 코사인 B. 자, 코사인 B는 코사인 B는 이씨에이, 이 곱하기 C, C면 얘지, A 얘지. 자, 여기를 구하는 거니까 이 두 개 가지고 하는 거야. 이씨에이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삼 플러스 일 이렇게. 자, 이렇게. 자, 그 다음 요거 제곱, 요거 제곱이 되겠지. 요거 제곱, 요거 제곱. 자, 요거 제곱, 요거 제곱. 자, 이, 그 다음 루트 삼 플러스 일의 제곱 이렇게. 마이너스 요거 제곱, 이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자, 계산해보면, 계산해보면, 자, 얘는 이 루트에다 얘 곱하니까 이 루트 육, 얘는 이 루트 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이. 자, 그 다음 얘는, 얘는 삼, 앞에 거 제곱하면 삼, 곱해서 두 배 하면 이 루트 삼, 뒤에 거 제곱하면 일, 빼기 사. 자, 계산해 봅시다. 계산해 보면, 자, 얘는 얼마야? 육에서 사 빼니까 이, 이 플러스 이 루트 삼이네요. 이 플러스 이 루트 삼이니까 이로 묶어보자. 이 플러스 이 루트 삼이야.
이 플러스 이 루트 삼이니까 이렇게 묶어봐. 이렇게. 자, 그 다음 얘, 얘는 이 루트 이로 묶어보자. 이 루트 이로 묶어보면 얘 일이지. 얘 루트 삼이지. 약분이 되네. 약분. 이도 약분되고. 그러면 루트 이분의 일. 다시 말해서 이분의 루트 이. Thank you네. Thank you. 자, 이분의 루트 이. 몇 도가 이분의 루트 이야? 코사인 몇 도가? 사십오 도. 사십오 도. 그러니까 얘가 사십오 도라는 거지. 사십오 도. 사십오 도다. 자, 여기 사십오 도인 거 구했어. 이제 C만 구하면 되겠네. C. 자, 코사인 C 구해봅시다. 코사인 C. 자, 코사인 C. 자, 코사인 C 구해봅시다. 아니면 여기서 사인 법칙을 써도 될 것 같아요. 사인 법칙. 여기서 근데 코사인 법칙 써봅시다. 왜냐면 대변 대각 짝이 없으면 사인 법칙이라고 했는데 사인 법칙을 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여기서는 일단 코사인 법칙 한번 써봅시다. 코사인 법칙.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루트 삼 플러스 일. 이렇게 얘를 구하는 거니까 이비씨 이렇게, 이비씨가 아니라 이에이비 이렇게, 이에이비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요거 제곱 요거 제곱 루트 삼 플러스 일의 제곱 이의 제곱에서 루트 이의 제곱 요거의 제곱을 뺀다 이거죠. 이렇게. 자, 계산해 보면 계산해 보면 얘는 사에다가 루트 삼 플러스 일이 묶여 있고 이렇게. 자, 얘 전개하면 삼 곱해서 두 배 하면 이 루트 삼 뒤에 거 제곱 일 이렇게 되겠고, 자, 얘는 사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는데, 자, 자 얘는 어 팔에다 이 빼니까 육, 육 플러스 이 루트 삼 맞나? 육 플러스 이 루트 삼, 육 플러스 이 루트 삼, 육 플러스 이 루트 삼 맞죠? 육 플러스 이 루트 삼, 육 플러스 이 루트 삼이면 여기를 얘가 여기를 이 루트 삼으로 묶어보자. 이 루트 삼, 이 루트 삼. 그럼 일이 되겠고 얘가 얘는 루트 삼이 되겠네. 이렇게. 아, 그래서 약분이 되는구나. 이렇게 이렇게 이분의 루트 삼이네. 이것도 약분하면 결과적으로 이분의 루트 삼. 자, 코사인 뭐가 이분의 루트 삼이야? 코사인 삼십 도. 아, 그러니까 얘는 삼십 도구나. 여기는 삼십 도구나. 삼십 도. 여기는 백오 도가 되겠네요. 백오 도. 이렇게 백오 도, 사십오 도, 삼십 도 이렇게. 아, 계산이 복잡하네. 자, 얘를 사인 법칙을 이용해서 한번 풀어볼게. 사인 법칙. 자, 방금 전에 얘 안 나왔었잖아. 이렇게. 자, 무슨 말이냐면, 자, 지금 여기 안 나왔단 말이야. 이때 요가 구하는 거야. 여기. 여기를 뭐 x라고 해보자. 이렇게. 자, 얘랑 얘랑 짝이 있지. 얘랑 얘 짝이 있지. 그럼 얘 구하는 거야. 얘. 사인 사십오 도분의, 자, 얘는 사인 법칙 더 쉬울 것 같아. 사인 사십오 도분의 이. 얘는 사인 x분의 루트 이 이렇게. 자, 그러면 이 사인 x가 이렇게 곱한 건데, 자, 얘가 사인 사십오 도가 이분의 루트 이, 루트 이분의 일이지. 루트 이분의 일. 얘 곱하면 일이 되겠네. 일. 일. 그러면 사인 x가 이분의 일이 되는 거고, 사인 뭐가 이분의 일이지? 사인 뭐가? 삼십 도. 그러니까 얘가 삼십 도. 이렇게 구할 수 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구하는 것보다 훨씬 쉽지, 계산이. 지금 여기서 지금 헤맸잖아, 선생님도. 그렇지? 어, 이게 훨씬 쉽다 이거지. 그래서 사인 법, 코사인 법칙이나 코사인 변형이나 사인 법칙이나 자유자재로 쓸 수 있어야지. 언제 사용하는지를 정확히 알아서. 자, 두 번째 문제 봅시다. 두 번째 문제. 자, 두 번째 문제. 이렇게 에이비씨. 에이비씨가 있을 때 여기가 이, 여기가 육십 도, 여기가 루트 삼 플러스 일 이렇게. 이렇게 됐다 이거야. 이때 변의 길이 모두 구하라. 자, 그러면 얘는 두 변과 끼인 각이지. 두 변과 끼인 각은 코사인 법칙이지. 코사인 법칙. 자, 코사인 법칙. 자, 여기를 여기를 C라고 했을 때 C 제곱이 어떻게 구해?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코사인 C 이렇게 된다 그죠? 자, A가 뭐야? A. A가 이. 이의 제곱. 그다음 여기 B 루트 삼 플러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이 A 이 곱하기 루트 삼 플러스 일 곱하기 코사인 C 이렇게. 코사인 C, 코사인 육십 도 이렇게 여기까지. 자, 그러면 얘는 사가 되겠고 얘는 삼, 이 루트 삼, 일 이렇게 되겠고, 자, 마이너스 얘는 오, 코사인 육십 도가 코사인 육십 도 얼마지? 코사인 육십 도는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이면 요거랑 요거랑 약분이 되겠네. 이렇게 약분돼서 없어지겠네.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이 루트 삼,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 그럼 요것도 요것도 없어지는 거네. 그러면 팔에서 이 빼니까 팔에서 이 빼니까 팔에서 이 빼니까 육이 되나? 육? 육 되죠? 육. 그러면 C가 루트 육, C가 루트 육 이렇게 구할 수가 있다. 그죠? 루트 육. 자, 그 다음에 또 뭐 어떤 길이까지 구해야 돼? A 각의 크, 여기 요 각의 크기, 또 요 각의 크기 구하면 되지. 그럼 얘는 뭘 가지고 구할까? 여기선 사인 법칙 쓰자. 사인 법칙. 알겠지? 사인 법칙. 자, 그러면 여기 여기를 A라고 해서 구해보자. 자, 그럼 여기서 사인 법칙, 사인 법칙. 사인 A분의 여기 이는 사인 육십 도의 루트 육. 사인 사인 어, 육십 도. 여기 육십 도, 육십 도의 루트 육. 예, 한번 구해보자. 예, 한번 구해보자.
자, 그러면 여기서 루트 육 곱하기 사인 A. 자, 얘가 사인 육십 도가 얼마야? 이분의 루트 삼? 그러면 얘는 루트 삼 되겠죠. 이분의 루트 삼과 이 곱했으니까. 자, 그러면 사인 A는 루트 이분의 일, 이분의 루트 이, 사십오 도라는 얘기네. 여기 사십오 도. 여기 사십오 도고 이 두 개 더해서 백오 도니까 여기는 칠십오 도. 아, 칠십오 도. 이렇게 구할 수가 있다 이거죠. 자, 밑에 있는 유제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자, 이제 삼백칠십오 번 보자. 사인 A 대 사인 B 대 사인 C가 십삼 대 오 대, 아, 십삼 대 칠 대 팔이라고 그랬어. 그런데 사인의 B는 뭐의 B하고 같다고 그랬어? 삼각형 변의 길이하고 똑같다고 했지. 그러니까 A 대 B 대 C, A 대 B 대 C, 이 길이의 비도 십삼 대 칠 대 팔이 된다 이거야. 이렇게. 어. 자, 그러면 실제로 그냥 십삼, 칠, 팔이라고 생각해. 자, 거기에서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것은 이 각의 크기, 이 각의 크기 구하는 거야. 자, 각의 세 변의 길이가 주어졌을 때 각의 크기는 코사인 변형이지. 자, 그러니까 여기서 코사인 A. 코사인 A는 이비씨분의 이비씨분의 자, 이 곱하기 칠 곱하기 팔분의 칠의 제곱 더하기 팔의 제곱 마이너스 십삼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자, 그러면 자, 얘는 얼마야? 오십육에다 백십이? 이 곱하기 칠 곱하기 팔 쓰자. 그냥 그대로 쓰고 얘가 칠, 칠, 사십구, 팔, 팔, 육십사 더하면 얼마야? 백십삼, 백십삼. 거기에서 백육십구를 빼는 거야. 그럼 음수겠네. 음수 육, 오, 마이너스 오십육. 얘가 마이너스 오십육이야. 그런데 얘가 칠, 팔, 오십육이지. 없어지면 얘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야. 코사인 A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야. 코사인 마이너스 이분의 일. 자, 코사인 마이너스 이분의 일. 자, 그러면 얘를 단위원으로 풀어본다고 해봐. 단위원. 단위원으로 푼다고 하면 코사인은 x좌표의 길이잖아. x좌표 길이. x좌표. 단위원에서. 단위원에서 x좌표. 자, 그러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야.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 다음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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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라고 해봐, 이렇게. 자, 그러면 얘랑, 얘랑 똑같은 게 이분의 일일 때 보는 거지, 여기. 이분의 일일 때. 여기가 이분의 일일 때. 여기가 이분의 일일 때. 코사인 뭐가 이분의 일이야? 코사인. 코사인 육십 도. 육분의 파이. 여기가 육분의 파이 육십 도야. 아니, 육분의 파이, 삼, 삼분의 파이. 육십 도니까, 육십 도니까 삼분의 파이. 얘가 육십 도야. 얘가 육십 도면 여기가 육십 도가 되는 거고, 결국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크기가 백이십 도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코사인 백이십 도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A는 백이십 도가 된다는 거지. 백이십 도. 자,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단위원에서, 단위원이 아니라 이제 단위원이 아니라 뭐야? 그래프에서, 그래프 여기 일인 거, 마이너스 일인 거, 영인 거에서 얘가 위에서부터 이렇게 내려가잖아. 이렇게 내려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올라가는 구조지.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면 여기잖아. 여기 여기 이렇게. 그래서 여기를 찾는 거잖아. 여기를 여기를 찾는 거잖아. 여기 여기를 찾는 거잖아. 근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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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분의 일일 때 보라고 했지. 이분의 일일 때. 이분의 일일 때 여기 보니까 여기 이분의 파이야. 이분의 파이, 이분의 파이. 여기를 보니까 여기가 뭐야? 이분의 파이. 코사인 이, 코사인 뭐가 이분의 일이야? 코사인 뭐? 삼분의 파이 육십 도. 여기가 육십 도란 말이야. 삼분의 파이. 그럼 여기서 이분의 파이부터 삼분의 파이까지가 육분의 파이니까 여기서 육분의 파이만큼 간 거야. 여기서 육분의 파이만큼 간 거니까 육분의 삼 파이에서 육분의 파이만큼 갔으니까 육분의 사 파이, 삼분의 이 파이, 삼분의 이 파이가 된 거야. 삼분의 이 파이가. 여기는 이제 백팔십 도를 넘어가는 거고 삼분의 이 파이면 파이가 백팔십 도니까 백이십 도가 나오겠지. 여기서 백이십 도. 이렇게도 구할 수 있다 이거야. 중요한 거는 그래프로 하든지 단위원으로, 단위원으로 하든지 빠르게 구할 수 있는 방법을 빨리빨리 찾아라 이거지. 자, 그 다음 이제 삼백칠십칠 번 보자. 세 변의 길이가 주어졌어. 세 변의 길이가 삼오칠로 주어졌는데 이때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가장 큰 각의 크기. 당연히 이 각이겠지. 가장 긴 변에 대한 이 대각의 크기가 가장 클 거 아니야? 그럼 코사인 C 구하라는 거죠. 코사인 C. 자, 코사인 C 구하라고 했으니까 얘는 코사인 변형 쓰는, 쓰면 되는 거지. 이에이비분의 이에이비분의 이에이비, 에이비. 자, 에이비 삼, B는 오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자, 여기 구하라고 했으니까 요거 요거 가지고 하는 거예요, 지금. 자, 그러면 삼의 제곱 더하기 오의 제곱 마이너스 칠의 제곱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얘는 이, 삼은 육, 삼십 분의 자, 구, 이십오, 삼십사, 사십구 빼면 마이너스 십오, 마이너스 십오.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일, 방금 전에 똑, 똑같이 했네. 육십 도네, 육십 도. 아니, 뭐야. 백이십 도네, 백이십 도. 여기가 백이십 도. 어우, 쉽게 구해지네. 자, 그래서 C는 백이십 도다. 백이십 도. 네. 여기서는 이제 백팔십 도 넘어가는 거니까 안 되죠. 여기가 파이였으니까. 자, 그럼 밑에 있는 유제 문제 풀어봅시다. 자, 이제 삼백칠십구 번 삼각형 에이비씨가 다음 조건을 만족할 때 이 삼각형은 어떤 삼각형인지를 구하라 그랬어. 자, 여기 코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이 나왔어. 그럼 코사인 제곱이 나오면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 다음에 일이라고 그랬지. 그러니까 얘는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A 이렇게 하면 되겠고, 얘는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B, 얘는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C 이렇게 하면 되겠죠. 는 일 이렇게. 자, 그러면 얘는 이 마이너스 사인 제곱 B 마이너스 사인 제곱 여기 A, B 이렇게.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사인 제곱 C는 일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그럼 얘는 일이잖아. 일. 자, 그러면 이 빼기 일은 일 없어지는 거지. 자, 그래서 마이너스가 되는 놈 다 이항해봐. 자, 그러면 사인 제곱 A 더하기 사인 제곱 B는 사인 제곱 C가 된다 이거지. 이렇게. 자, 그런데 이 사인은 사인은 이알분의 A잖아. 사인 A는 이알분의 A. 자, 그럼 얘는 사인 A 대신에 이알분의 A를 넣어봐. 이렇게. 제곱, 얘는 이알분의 B 제곱, 얘는 이알분의 C 요거의 제곱. 그럼 얘는 사알 제곱분의 분모 제곱하니까 그 다음 A 제곱 사알 제곱분의, 벌써 답을 알겠지? B 제곱 사알 제곱분의 C 제곱 이렇게 되지. 그럼 양변에 사알 제곱 없어지면 A 제곱 더하기 B 제곱은 C 제곱이다 이거지. 얘는 뭐야? 직각삼각형이지. 뭐가 직각이야? 자, C가 빗변인 거야. 여기가 C가 나와야 돼. 이렇게 C가. 그럼 여기가 각 C가 직각인 거지. 그래서 각 C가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 각 C가 구십 도인 뭐 이분의 파이인 직각삼각형. 이렇게 써주면 된다 이거야. 이렇게. 자, 이제 두 번째 문제 봅시다. 코사인하고 사인하고 이렇게 섞여 있어. 그러면 이 코사인은 코사인 변형을 쓰는 거야. 이 곱하기 코사인 A 곱하기 사인 B니까 코사인 어떻게? 복잡하지 좀? 이 비씨분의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A제곱 이렇게 되는 거고. 자, 사인 B는 사인 법칙 이알분의 B 이렇게 쓰는 거죠. 이렇게. 얘가 이알분의 C다 이거죠. 이렇게. 자, 이렇게. 자, 그러면 이하고 이 약분되고 양변에 이알 곱해서 이알, 이알 날라가고 이렇게. 자, 그러면, 그러면 여기서 또 약분이 되네요. 여기 B하고 여기 B가 또 약분되네요. 그럼 여기서 남는 게 뭐야 이제? 남는 게 C분의 얘지. 요거랑 이렇게 남지? 여기 C 남고. 그럼 양변에 C 곱해봐. C. 양변에 C 곱해. 그러면 여기 분자 다 남지 이제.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A제곱. 여기는 C제곱 남고 이렇게. 그럼 C제곱 C제곱 없어지네. 그럼 결과적으로 A제곱 B제곱 같다 이거야. 근데 에이비는 다 양수일 거 아니야. 삼각형의 변의 길이니까. 그러면 에이비가 다 같지. 에이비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 거지. 이등변 삼각형이다. 이렇게. 자, 밑에 나와 있는 유제 문제 풀어봅시다. 자, 이제 생활 속의 삼각함수의 활용 문제 풀어보자. 자, 이제 삼백팔십일 번에 그림이 있는데 그 중에 건물은 그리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건물은 문제를 푸는데 영향을 주지 않으니까 건물의 크기는. 자, 건물을 사이에 두고 두 지점 에이비가 있다. 이렇게. 자, 그 다음 여기가 이백 미터, 에이씨가 이백 미터고 그 다음에 비씨의 길이가 삼백 미터다. 요때 에이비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 그러면은 두 변과 끼인각이 주어졌지. 두 변과 끼인각이 주어지면 코사인 법칙을 쓰는 거지. 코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 이 에이비의 길이.
자, 이 에이비의 길이. 자, 에이비 길이는 어떻게 구해? 에이비 길이. 자, 얘를 제곱한 걸 구하죠. 제곱한 걸. 얘 제곱한 거는 이백의 제곱, 이백의 제곱, 이백의 제곱 더하기 삼백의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백 곱하기 삼백 곱하기 코사인 백이십 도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이렇게. 자, 그러면 어우, 숫자가 너무 크다. 자, 코사인 백이십 도가 뭐지? 코사인 백이십 도 자주 나오는 거라고 했지. 코사인 백이십 도, 코사인 백이십 도, 백이십 도면 이렇게 되겠지. 이때 요 길이, 요거, 요점의 좌표. 자, 육십 도하고 상관이 있잖아요. 육십 도하고 육십 도. 자, 육십 도일 때 요, 요점의 좌표가 뭐야? 이분의 일, 여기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얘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야, 이거야. 그러면 요 놈하고 뭐하고 약분되겠어? 이 마이너스 이하고 약분돼서 없어지겠지. 자, 그러면 얘는 사만 더하기 구만. 그 다음 얘 없어졌으니까 이렇게 곱하면 육만 더하기 육만. 육만. 얼마야, 그러면? 이렇게 하면 십만, 십구만, 십구만. 왜 이렇게 숫자가 십구만 이렇게. 자, 여기서 에이비 길이는 루트 십구만이겠죠. 루트 십구만인데 좀 예쁘게 하려면 이렇게 두 개 두 개씩 잘라. 그럼 백이 밖으로 나가면 되겠지. 백, 백 루트 십구 이렇게 써주면 된다 이거죠. 단위는 미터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삼백팔십삼 번. 삼백팔십삼 번은 여기서 씨디의 길이 구하라고 했어. 씨디의 길이. 자, 문제 한번 읽어봅시다. 그림과 같이 육십 미터 떨어진 두 지점 에이비, A, B, 여기 B, 이렇게 B 에서 강 건너쪽 두 지점 씨디를 측량하였다. 이렇게 측량했다. 비에이씨, 비에이씨 여기가 직각이고, 그 다음 비에이디, 비에이디, 비에이디 여기가 삼십 도이고, 그 다음에 에이비씨, 에이비씨, 에이비씨가, 에이비씨가 삼십 도 이렇게, 에이비디, 에이비디가 육십 도다. 그럼 여기 삼십 도고 여기 육십 도야. 여기는 구십 도겠네요. 에이디비는 따로 안 알려도 구십 도다 이거죠. 자, 그러면 여기가 육십 도야. 지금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는 씨디야. 씨디. 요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요 길이하고 요 길이하고 여기 각도가 육십 도라고 나왔지. 그러면 에이씨하고 에이디의 길이만 구하면 되네. 자, 근데 여기가, 여기가 육십 도야. 여기 삼십 도, 여기 구십 도야. 그럼 특수각 이용하면 되겠네. 이 대 일 대 루트 삼. 아니면, 아니면 사인 삼십 도 이분의 일이니까 여기가 삼십 미터가 되겠네. 삼십 미터. 그리고 여기는, 여기는 이거의 루트 삼 배. 삼십 루트 삼. 이렇게 되겠네, 여기. 루트 삼. 자, 그 다음 요 길이는 여기가 육십이야. 자, 여기가 직각, 여기 삼십 도야. 그러면 여기가 또 이 대 이 대 일 대 루트 삼이잖아. 자, 그러면 여기는 여기에다 루트 삼을 곱한 거지. 그러니까 루트 삼으로 나누면 돼. 다시 말해서 루트 삼분의 육십이야. 그러면 루트 삼, 루트 삼 곱하면 얼마야? 삼분의 육십 루트 삼이니까 이십 루트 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이십 루트 삼이다 이거지. 자, 그러면 이제 여기는 이십 루트 삼, 여기는 삼십 루트 삼, 여기는 육십 도. 이때 이후 씨디의 길이 구하는 거야. 자, 씨디의 길이. 자, 씨디의 길이를 구해봅시다. 씨디의 제곱을 가지고, 씨디의 제곱을 가지고, 자, 씨디의 제곱은 이십 루트 삼의 제곱, 이십 루트 삼의 제곱 더하기 삼십 루트 삼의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십 루트 삼 곱하기 삼십 루트 삼 곱하기 코사인 육십 도. 자, 근데 코사인 육십 도가 얼마야? 코사인 육십 도는 이분의 일이죠. 이분의 일. 이분의 일. 그럼 요거랑 이렇게 약분돼서 없어지겠죠, 이렇게. 자, 그럼 얘는 사백에다가 삼 곱하니까 천이백, 천이백 이렇게 되겠고, 천이백. 그럼 얘는 구백에다 삼 곱하니까 이천칠백, 이천칠백 이렇게. 자, 얘는 육백에다 삼 곱하니까 천팔백, 마이너스 천팔백 이렇게. 이천백인가? 이천백, 이천백. 자, 씨디를 제곱해서 이천백이니까 씨디의 길이는 십 루트 이십일 되는 거고 단위는 미터다. 이렇게 구할 수가 있다 이거죠. 이렇게. 자, 밑에 있는 유제 문제 풀어봅시다.